안녕하세요. 뉴스토마토가 전격 보도한 김건희의 국힘 공천 개입 파동과 관련 해당 소문은 이미 지난 2월 말 3월 초 사이에 돌고 있었던 것으로 공공연하게 알려집니다. 해당 보도를 다시 요약하면 올해 4월 22대 총선을 앞두고 당시 경남 창원의창구 현역 의원이었던 김영선 전 의원에게 갑자기 민주당 현역이 있는 지역구인 경남 김해갑으로 지역구를 옮겨 출마하라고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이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김건희가 윤석열과 맞춤형 지역 공약을 마련하겠다 등의 제안을 건넸다는 것입니다. 당시 윤석열이는 민생토론회를 핑계대며 지역별 맞춤형 공약을 1천조 원 이상 규모로 발표하러 다닌 바 있어서입니다. 그러나 정작 김영선은 경선조차 치러보지 못하고 컷오프됩니다. 이 과정에서 격분한 김영선 전 의원이 가까이 지냈던 의원 2명에게 김건희와 주고받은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해당 메시지야 김건희와 김영선 사이에만 오간 것이니 당연히 김영선이 보여줬다는 것이고 그 의원 2명이 뉴스토마토에 이를 제보한 셈입니다. 용와대에선 이번 파문에 대해 김영선이 공천이 되지 않았으니 공천 개입이 아니다라는 식으로 우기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개입이 이뤄졌다면 당연히 그것만으로도 공천 개입 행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과거 박근혜가 새누리당 공천 개입 건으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던 그 사례보다 더 노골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박근혜는 당시 청와대 정무수석이던 현기환을 통해 2016년 총선 당시 친박 후보들이 최대한 공천받을 수 있도록 국정원 자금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선거전략 등을 수립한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건 친박 후보들을 돕고 비박 후보들을 밀어내려는 지원 사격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김건희 김영선 사건의 경우엔 아예 지역구를 옮기게 한 사건이니 더 개입한 거라 규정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박근혜 공천개입 사건의 기소를 주도한 자가 바로 윤석열과 한동훈 아니었는지요? 문제의 텔레그램 메시지가 공개된다면 김건희의 공천 개입은 빼박으로 걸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당사자인 김영선은 현재 그런 적이 없다고 부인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김영선으로부터 메시지를 받다는 또 뉴스토마토에 제보한 현역 의원 2명이 그 메시지 캡처본을 가지고 있느냐 그 여부라 할 수 있겠는데 이들이 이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하겠으며 뉴스토마토 역시 이를 확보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단순한 전언만 듣고 허술하게 보도했을 리가 없는 것이며 일단 패만 하나 살짝 보여준 셈이라 하겠습니다. 현재 개혁신당 소속인 김용남 전 의원은 지난 5일 매불쇼에 출연해 올 2월 말에서 3월 초 사이 돌았던 소문을 소개했습니다. 그는 당시 김모 부장검사가 창원의창에 출마하려 했으며 작년 추석 때 대량 문자도 뿌렸다. 또 김모 부장검사를 연결해준 모씨가 등장한다. 그래서 거의 공천을 내락받았다라며 그렇기 때문에 김영선 전 의원은 이 자리를 비워줘야 한다라는 소문이 내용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후 김영선이 김건희로부터 김해갑으로 지역구를 옮기면 공천될 것이고 당선을 위해서 이런저런 노력을 하겠다는 제안을 받았고 김해로 갔으나 정작 붙어보지 못하고 컷오프 됐다는 것입니다. 김용남 전 의원은 김영선 전 의원이 엄청 열받아서 그동안 주고받았던 텔레그램 전화녹취 파일 이런 걸 깔 의향이 있다고 소문이 확 돈 적이 있다. 이게 소문이 전말이라며 그래서 A 의원이 실제로 김영선 의원을 만나봤더니 텔레그램 주고받고 한 게 많고 자료가 많다. 그런 얘기했다는 게 보도 내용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용남 전 의원은 만약 그 소문이 맞다면 A 의원이 거짓말한 게 아니다라고 하면 김건희 여사가 정말 현역 5선 중진 의원에 전화해서 그 지역구 비워줘야겠다. 거기가 아니라 어디로 가라.
얘기했다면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 수 있었겠느냐, 그런 의문이 당장 들 수밖에 없다라며 아무리 대통령이라 해도 그런 말 할 수 없는데 그건 그 김영선 의원의 배지를 달아준 사람이 그 사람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김영선은 15에서 16대 비례대표 의원을 했다가 17에서 18대 고향 일산서구에서 지역구 의원을 합니다. 그러나 19에서 20대 총선에서 잇따라 낙선한 후 정치권과 멀어졌으며 2018년엔 경남지사 출마를 노렸으나 배제됐고 21대 총선에선 경남 창원 진해구에 출마하려 했으나 경선에서 탈락했습니다. 그러다 돌연 지난 2022년 6월 창원 의창구 재보궐선거에 단수공천을 받아 오랜만에 국회로 돌아옵니다. 창원 의창구는 3당 합당 이후 단 한 번도 민주당 계열 후보가 당선된 적이 없어 국힘 후보 입장에선 꿀지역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지역구에 단수공천을 받은 배경에 있어 김영선이 김건희와 친분이 있어서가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기에 김건희가 당시 공천에도 개입했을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것입니다. 함께 출연한 최강욱 전 민주당 의원은 창원 의창구에 거의 공천을 내락받았던 문제의 부장검사가 김상민 부장검사라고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당시 대전고검 소속이었던 김상민 부장검사는 총선 출마를 시도하려 지난해 추석 명절 때 문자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드러난 바 있으며 사표가 수리되기도 전에 출판 기념회에 이어 출마 기자회견까지 열었습니다. 이에 이원석 검찰총장이 격노했고 법무부에 그에 대한 중징계를 청구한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김상민은 차관보급에 해당하는 국정원장 특보에 임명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누군가의 백이 상당한 게 아닌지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거지요. 최강욱 전 의원은 김영선의 고향이 경남 거창임을 거론하며 갑자기 창원에서 나타나니 국힘에서도 수근수근거렸다라며 다 끝나고 잊혀졌다 생각했는데 당선돼 들어왔으나 민주당 여성 중진위원들조차도 김영선이 본인들과 같이 일하는지 모를 정도로 존재감 없었다라고 했습니다. 즉 수조물 사건 전엔 그만큼 존재감이 없었단 겁니다. 최강욱 전 의원은 그러니 김영선 입장에선 창원 간지 당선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김해에서 출마하겠다고 할 이유가 없다. 김해는 더욱더 연고도 없고 그 자리 다 봉하마을이 포함된 지역이라며 낙동강벨트 지킨다고 간다고 했는데 존재감도 없고 고향도 아니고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 느닷없이 거기 간다고 했다가 거기서 밀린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김해갑 지역구에 국힘 공천을 받았던 박성호 전 경남도 행정부지사는 지난 지방선거 당시엔 민주당 소속으로 김해시장 경선에 도전했다가 떨어진 전력이 있습니다. 즉 민주당 출신 인사에게도 밀렸으니 김영선 입장에선 더 열받을 만했다는 것입니다. 김용남 전 의원은 그 문제에 소문이 돌았던 시기에 다시 주목했습니다. 그는 그땐 공천에서 탈락하고 총선이 아직 치러지기 전이었다. 사실 보도에서 언급됐던 탈당이라는 게 국힘을 탈당하고 다른 당 비례대표가 됐든 이런 식으로 출마하고자 하는 의도가 아직 있을 때 의원을 만나서 텔레그램을 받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영선이 컷오프된 날짜는 정확히 3월 2일이었고 그 이후 개혁신당 등으로의 입당을 타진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 과정에서 텔레그램이 드러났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은 김영선 전 의원 입장에선 이 보도가 정말 사실로 드러나고 나면 본인이 국회 복고했던 2022년 6월 공천도 다시 문제될 수밖에 없다. 본인 입장에선 절대 아니다라는 입장을 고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라고 해석했습니다. 김용남 전 의원은 김영선에 대해 그 입장을 끝까지 고수할 것이고 아마 지금 뉴스토마토에서 익명으로 처리됐던 A와 B 실명이 곧 등장할 것이라며 결국엔 텔레그램 캡처한 게 됐든 녹취 파일이 등장하든 이건 일파만파 확 들불 번지듯이 번질 수밖에 없는 사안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용남 전 의원은 사안이 어마어마하다. 박근혜 정권 때 국정농단으로 인해 일련의 사건이 발생했고 때 등장했던 최순실 국정농단 개입에도 공천 관련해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없었다라며 문체부 차관 등 임명직과 관련한 의혹이 제기됐던 거지 국회의원 공천 관련해서 최순실이 누굴 공천 줬다 개입했다 이런 것까지 구체적으로 나온 적 없잖나. 이 보도 내용은 그때보다 훨씬 심각하고 어마어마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김영선의 텔레그램 메시지를 봤다는 뉴스토마토에 제보한 현직 의원 A와 B 실명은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는 분위기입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동아일보와의 인터뷰에서 한두 마디 캡처한 것을 보긴 했다면서도 예를 들어 김영선 전 의원이 넋두리하면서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니 김해가 비었으니 거기 가보세요 한 것인지 김해를 줄게 한 것인지는 완전히 다른 문제라며 더 많은 캡처를 봤으면 사실관계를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앞뒤 내용까지는 몰라 판단을 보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 공천 개입이 아닌 선의의 조언일 수도 있다는 해석을 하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 역시 앞으로 추가 자료 내용들이 밝혀지는지 지켜봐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 밖에 개혁신당 관계자는 당시 김영선 전 의원이 국민의힘을 탈당해 개혁신당에 입당할지 타진 중이었다며 이 과정에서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게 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를 보면 김건희가 자신과 가까운 측근을 국힘 입장에서 꿀지역구인 창원 의창구에 넣기 위해 김영선에게 출마 지역구를 옮겨달라는 압박과 회유를 넣었는데 결국 회유책이 지켜지지 않으면서 김영선이 격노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김영선이 개혁신당 측에 접촉해 텔레그램 메시지를 보여주면서 자신에 대한 비례대표 공천 등을 타진했을 것으로 전체 윤곽이 그려지는 겁니다. 지역구로 출마할 경우엔 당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비례 1번 혹은 3번과 같은 상위 순번을 요구했을 가능성이 나올 만한 거지요. 여기서 과연 김건희의 공천 개입이 김영선 과연 한 명만 있었을까 하는 물음입니다. 실제 윤석열은 총선 승패보다는 자신을 보호해줄 친윤들이 국회에 얼마나 더 입성하는지 이에 대해 더 관심 가지는 행보로 일관했던 것만 봐도 말입니다. 그 윤석열이를 조종하고 있는 것으로 누구나 의심하는 김건희가 무슨 일인들 안 했겠습니까? 장성철 공론센터 소장은 5일 MBC 성지영의 뉴스 바사삭에 출연해 이게 아직 제가 들은 수준으로 보면은 10분의 1도 이건 안 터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넘어가는 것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지 않겠느냐. 어쨌든 민주당에서도 국감 때 이런 것들 비슷하게 터뜨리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다. 다른 언론사에서는 후속 보도하겠다는 얘기도 있다라며 파장이 더 확산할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국힘 부대변인 출신인 신인규 정당 바로세우기 대표도 5일 페이스북 글에서 과연 2024년에는 김건희 씨가 총선에 개입하고 2022년 6월 당시에는 안 했다는 보장이 있느냐라며 고양이가 생선가게를 그냥 지나칠 일이 없을 것이다. 2024년 총선, 2023년 10월 재보궐, 2022년 지방선거까지 모두 다 조사하여 김건희 씨의 공천 개입 여부를 수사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표 국정농단의 끝까지 왔다. 각종 이권 개입을 넘어 총선 개입까지 확인되면 국정농락의 최고 난이도까지 모두 다 이루어진 셈이라며 이는 국민의 이름으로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중대한 범죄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영선의 사례처럼 의심할 수 있는 지역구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물론 강남권이나 부산 경남권 등 국힘 우세 지역구들을 중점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4월 국힘 총선 공천을 보면 우세 지역구에 있던 현역 의원들이 연고도 없는 민주당 우세 지역구에 차출되다시피 했고 그 우세 지역구 자리엔 새로운 인사가 공천돼 당선된 사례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 그 현역 의원에겐 그동안 모아둔 보따리 내놓고 패전 처리하러 가라는 그런 얘기나 다름없는 것이었고 결과는 뻔했습니다. 여기서 김영선처럼 문제됐던 사례들이 분명 터져나오지 않을까요? 이런 돌려막기 공천의 희생자들, 이쯤 되면 양심 선언하고 윤석열 패거리랑 어서 손절하는 것이 훗날 자신의 정치를 위해서라도 옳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